여러분, 그 저기 저도 왜 이런 걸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아멘.
근데 그냥 받은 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멘.
사실 제가 그, 이 뭐야, 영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귀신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버지.
만약에 우리가 <clears throat> 제가 그게 있었어요. 뭐냐면 귀신은 이, 이 공간에 존재를 하고 있어요.
아버지.
우리, 우리 이모님도 귀신 얘기하니까 좀 그런데
<laughs>
귀신이 사실 어, 무서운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사실 귀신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사실 예수님을 안 믿기 때문에 귀신이 무서운 거지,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귀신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아무것도 아니고, 제가 어렸을 때 전설의 고향을 봤어요.
<laughs>
전설의 고향을 보면 그 귀신이 나오더라고요. 그거 얼마나 무서운지 막 그 눈을 감고 <laughs> 그 전설의 고향을 다 못 볼 정도였어요. 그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 귀신을 보면 무서워해요. 왜? 무서워하고 그 두려워해요. 그런데 저도 예수님 안 믿었을 때 아기 천사를 보면 있잖아요. 되게 이쁘고 사랑스럽고 뭔가 이렇게 가, 더 가까이 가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우리의 본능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희한하죠? 귀, 귀신도 그렇고 천, 천사도 그렇고 사실은 다 똑같은 천사들이었어요.
네.
똑같은 영적인 존재들이었어요.
아멘.
그런데 그들이 타, 어, 천사들이 타락함으로 해서 이상하게 귀신을 보면 사실 귀신도 천사의 일부분이었어요. 근데 왜 우리가 귀신을 보면 두려워하고 왜 아기 천사를 보면 사랑스럽고 같이 한번 만나보고 싶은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 사실 그리고 또 이 영적 우리 이 공간에 보면 사실 귀신이 있어요. 있어요. 막 돌아다녀. 그런데 왜 하나님이 우리를 못 보게 하셨을까? 사실 그게 제가 좀 의문이, 의문이 들었거든요. 물론 은사 받으신 분들이 종종 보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다 못 봐요. 거의 대부분. 그걸 못 보게 하셨어요.
아버지.
근데 왜 못 보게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감사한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영적인 눈이 다 영안이 열려가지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보면 이 귀신들이 뭐 헤아릴 수 없는 그 귀신들이 이 땅에 존재를 해요. 그거를 내가 지나갈 때마다 그들을 다 봐야 되는 거야. 그럼 무서워서 어떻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못 보게 하신 거예요.
아멘.
못 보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평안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저는 또 그런 게 하나님 의문이 들었어요. 뭐냐면 귀신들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읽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읽는다고요. 근데 우리는 귀신의 생각과 마음을 읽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사람, 귀신은 쉽게 얘기해서 눈 뜬 사람이고 우리는 눈을 감은 사람이에요. 눈 감은 사람이 눈 뜬 사람하고 예를 들어 싸우면 이길 수 있겠어요? 도저히 그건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눈 감은 사람과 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귀신이 우리를 갖고 놀아도 우리가 그들을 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눈을 감았기 때문에.
주여,
싸움을 하려고 해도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 좀 의문을 들었던 게 뭐였냐면, 아, 나도 영적인 세계를 좀 봤으면 좋겠다. 뭐 귀신을 보든 뭘 보든 뭐 천사를 보든 좀 봤으면 좋겠다 라고 저, 저 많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주여,
그래서 나도 좀 뭔가 신령한 그런 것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우리가 귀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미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고, 우리는 이미 영적인 세계를 이 성경 안에서 다 기록을 해놓으셨어요. 다만 뭐냐면 우리가 보지 못할 뿐이지 사실 영적인 그 말씀이 이 말씀 안에 그 영계가 다 써 있는 거예요, 사실은.
아멘, 아멘,
그런데 저도 그걸 아, 오랫동안 믿었지만 오랫동안 그 들었지만 정말 마음에 와닿는 것은 요즘에 와서 마음에 와닿 와, 마음에 와닿 와, 오게 되더라고요. 우리 아담 하와 할아버지가 <laughs> 그 뱀의 말을 듣고 그 먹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그 선악과를 먹고 하와가 그 아담이 먼저 범죄한 게 아니라 하와가 먼저 그 뱀의 말을 듣고 결국 하와를 뱀 저기 뭐야 사, 그 선악과를 먹었거든요. 그 선악과를 먹고 창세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뱀에게 뭐라고 했냐면 종일토록 흙을 먹고 살지라고 되어 있거든요. 흙, 흙을 먹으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육신적으로 보면 우리 동물의 왕국이나 이런 걸 보면 뱀이 흙을 먹는 걸 못 봤잖아요.
아버지,
근데 쥐를 잡아먹으면 쥐를 잡아먹었지 흙 먹는 걸 못 봤잖아요.
음.
그런데 성경에는 흙을 먹고 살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흙이 뭐냐? 사람, 사람을 지을 때 흙으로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먹으라는 얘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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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쉽게 얘기해서 뱀이. 사람을 먹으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 우리가 육신적으로 있는 그 우리 흙을 우리 몸을 뱀이 먹는 걸 봤어요? 못 봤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
주여,
결국 아담 하와가 처음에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 아담 하와에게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생각. 그 생각. 이거 먹으면 너희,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고 하나님처럼 볼, 볼 테니까 생각을 집어넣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아멘,
결국 뭐냐?
아멘,
그 얘기는 뭐냐? 결국 우리 사람에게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생각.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담 하와가 범죄하기 전까지는 생각이 뱀이 사탄, 사탄의 생각이 우리 마음, 우리에게 오지 못했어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그 다음서부터 뱀이, 사탄이, 귀신이 뭐를 우리에게 할 수 있느냐? 생각을 집어넣을 수 있는 길을, 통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멘, 주여,
그래서 우리 아담 그 후손들은 다 누구나 다 뱀의 유혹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의 유혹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 사탄, 마귀는 다 똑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뭐 뱀이 됐든 사단이 됐든 귀신이 됐든 다 똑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에게 자꾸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생각을 자꾸 집어넣다 보니까 그들이 뱀의 말을 자꾸 듣는 순간에 우리가 뱀을 두려워하게 된 거예요.
주여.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성령 충만할 때는 뱀이 두렵지가 않아. 귀신이 두렵지가 않아.
아버지.
그런데 이게 있어요. 저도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기도 충만하고 막 은혜가 충만할 때는 어, 귀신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주여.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죄를 짓잖아요. 뭔가 두려움이 저한테 와요.
주여.
그리고 내가 뭐 잘못을 했잖아요. 뭔가 엄습해 와요, 저한테.
<laughs> 아버지.
그게 왜 그런가? 귀신이 저한테 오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우리가 귀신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영적으로 눈에 절대 귀신은 보이지 않아요.
주여.
물론 보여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드물고 대부분은 우리가 귀신을 보지 않게끔 하나님이 하셨어요.
주님. 아멘.
그런데 귀신이 또 유독 우리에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우리에게 미혹할 수 있게끔 자꾸 마음으로 생각으로 이렇게 못하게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런 경우에 저도 청년 때 한참 많이 힘들었던 게 뭐냐면 이성적으로 또 아니면은 또 막 그 막 내가 이 교회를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한 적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주님.
왜 나가는 게 생각보다 제약이 너무 많아. 어? 막 주일날도 지켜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막 말씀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말씀 하나하나 지켜나가는 게 사실 힘들거든요.
<laughs> 주여.
자꾸 생각해서 네가 교회 나가서 너 돈도 못 벌고 직장도 옛날같이 막 제대로 잡지도 못하고 막 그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 많고 많은 생각들을 저한테 계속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어요. 그러면 저도 모르는 새 그 생각에 사로잡히다 보면 제 마음속에 무엇이 생기느냐? 아, 교회 나가기 싫다.
<laughs> 주여.
교회 가기가 싫다.
아버지.
이게 마, 이, 이게, 이게 귀신이 자꾸 우리에게 엄습을 해오는 거거든요.
아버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생각이 왔었을 때, 어, 왜 하나님이 감사하라고 그랬고, 왜 기뻐하라고 그랬고, 왜 즐거, 어, 항상 찬송하라고 했던 게 뭐냐? 귀신이 가장 싫어하는 게 감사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귀신이 가장 싫어하는 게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귀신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여요.
아멘.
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유혹을 시키려고 그래. 계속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런 모든 나의 침울함과 엄습함과 그 두려, 두려움과 그런, 그런 것들이 막 들어올 때마다 우리가 입술로 감사합니다 하는 순간에 귀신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주여. 아멘.
왜? 아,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귀신이 작전을 다 짰어.
아멘. <laughs>
얘 어떻게 타락시키려고 막 온갖 술수를 다 준비를 했어.
주여.
막 그 자기 나름대로 그 귀신들이 막 어?
감사합니다.
저를 미혹시키려고 막 온갖 그 프로그램 뭐 온갖 종류의 그 미혹의 영을 다 지네들 마음대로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막 그런 생각을 우리 딱 엄습해 올 때 감사합니다! 딱 하는 순간에 귀신이 어! 빡 놀라는 거예요. 왜 저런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면 딱 해버리면 귀신이 그냥 놀래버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그 말 속에 말 속에 그 말 속에 귀신도 역사하고 우리 말, 우리 말 속에요.
아멘, 아멘, 아멘. 주여.
귀신도 역사하지만 우리 말 속에 하나님의 성령님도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같이 역, 두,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전에 아담 하와가 성령님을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오직 귀신의 역사만 있었어요.
주님.
그러니까 그들이 다 멸망할 수, 우리 영혼들이 아담 첫, 첫 번째 아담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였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셨, 오셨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아담이 우리 마음속에 삐집고 오셨어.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여기에 악한 마음도 있지만 선한 마음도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성령님이 오셨단 말이에요.
아버지. 아멘.
그런데 이 두 마음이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주여.
그런데 귀신이 자꾸 우리를 <laughs> 미혹하려고 너 교회 가지 마. 너 교회 가지 마. 막 온갖 스스로 막 미혹을 해.
주여.
그런데 거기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아 가지 말까? 아 나 이제 그만할까?
<laughs>
요렇게 딱 휩쓸려가지고 딱 행동하는 순간 이미 미혹된 거예요.
주여.
그런데 그런 찰나에 감사합니다 라고 한번 딱 해버리면 귀신이 화닥하고 놀래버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냥 그 계획이 다 무산돼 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말이 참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저 느끼게 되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왜냐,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저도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짜증나는 일도 많고 막 진짜 화나는 일도 많고 막 분해, 분해서 막 정말 저 사람 패고 싶은 마음도 있고 막, 막 진짜 욕설로 막 그냥 싸, 싸대고 싶은 마음도 많이 있어요.
아멘. 주여. <laughs>
그게 막 부글부글부글 막 올라와요. 막 그냥 이제 가만 안 놔두고 싶어.
주여.
근데 그럴 때 감사합니다 딱 하는 순간에 모든 귀신이 꼴들짝 놀라요. <laughs> 이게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게 말이 왜 사랑하라고 하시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는가 봤더니 그게 사단이 전략을 그렇게 다 짜서 그렇게 다 스토리를 만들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미사일 한 방이 빵 날라오네.
아멘, 아멘.
그게 미사일이 뭐냐? 사랑, 감사. 이러니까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 그래서 이게 우리 말이 참 중요한 거구나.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말을 할 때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절대 죽겠네.
주여. 주여.
사, 아, 이거 뭐 재수 없네.
<laughs>
뭐, 뭐 그런 말 많잖아요. 우리 세상 말 있잖아요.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주여. 아멘.
왜? 그 말을 타고 귀신이 우리를 역사하는 거예요.
주여.
그 말을 타고 귀신이 우리에게 그 말을 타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아담 하와가 뱀의 말을 듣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바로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잖아요.
주여.
그런데 그런 상황을 딱 스토리를 다 만들어서 우리한테 딱 집어넣고 우리가 행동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왜?
아멘.
우리가 왜 행동을 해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냐면요.
아멘.
행동을 선악과를 딱 먹고 먹는 순간 사망이 왔잖아요.
아.
만약에 사단이 그런 생각을 집어넣었지만 그거를 해, 먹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주여. 주여.
그건 또 틀렸을 거예요. 생각은 집어넣을 수 있었지만 먹지 않았으면은 안 죽었을 거란 말이에요.
주여. 네.
결국엔 행동을 했단 얘기예요. 행동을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아버지.
사망이 와버린 거예요.
아멘.
예?
주여.
그러니까 지금 이, 이 귀신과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생각과 마음에 막 이런 번뇌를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걸 계속 집어넣어.
주여.
집어넣는데 우리가 그럴 때 정말 살면서 짜증나는 일, 불평, 불만, 막 더러운 것들이 많이 생각날 때 감사합니다! 해버리면 그게 그냥 와랑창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귀신이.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귀신이 놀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왜 감사하고 왜 사랑하고 왜 그 원수를 하나, 하나, 아니 원수를 사랑하는 이유를 이제 알겠어요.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주변 사람들한테 저한테 막 짜증나게 하는 게 있어.
아버지, 아멘.
나 가만히 있는데 괜히 와서 시비를 걸어요. 그리고 괜히 그리고 와서 막, 막 희한하게 막 그 저를 열받게 힘들게 해요.
주여. 주여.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안에 귀신이 그 사람을 해서 저를 계속 접근해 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죄짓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끔 그를 이용해서 그가 귀신의 말을 듣고 나, 저한테 와서 저를 열받게 하고 막 그 화나게 하고 그 사람을 살인할 수 있는 마음을 먹게 하는 게 그 귀신의 역사거든요.
주님. 아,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사랑합니다 딱 해버리면 <laughs> 귀신이 놀라가지고 그냥 자빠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냥 아, 이거 아니다 아니다 이거 이렇게 되는 원리가 이렇게 더라고요.
아멘, 아멘. 주여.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영적인 세계를 보지 않아도 굳이 막 귀신 천사 보지 않아도 아 이게 돌아가는 원리를 알아버리니까 아 이런 거였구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삶 속에서 아 정말 영계를 보지 못하더라도 이미 영계가 이 성경에 다 써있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감사하면 귀신도 이길 수 있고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귀신도 나올 수도 있고 귀신이 나를 잡을 수도 있고 우리가 말로 말함으로 해서 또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더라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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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보니까. 그래서 참 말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말을 참 이쁘게 해가거든요.
아멘.
이쁘게 해야겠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또 하나 한 가지 제가 느꼈어요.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이 나를 외롭게 할까?
주여.
왜 하나님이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믿음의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외롭, 외롭게 하고 고독하게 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 다 이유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괜히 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고독하게 하세요.
아멘.
왜 고독하게 하느냐?
이게 있잖아요. 희한하게 뭐냐면 사람이 많은 곳에 가보면 항상 사건 사고가 발생이 돼요.
주여,
사람이 많으면 말이 많아져요.
주여,
그 말 속에 영적인 말도 있지만 그 말 속에 귀신이 흐르는 말, 귀신을 타고 얘기하는 말들이 많아요.
주여. 맞습니다.
그런 말들 속에 우리가 계속 있다 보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주여, 주여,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리는 게 좋은 것 같죠?
주여.
결코 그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술자리에 가보면 항상 영적인 말은 안 나와요.
주여, 주여,
항상 더러운 말, 막 욕하는 말, 음란한 말, 막 그 원망 불평하는 말, 막 미워하는 말, 그런 말이 나오지, 거기서 감사하는 말, 정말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 이런 말들을 내가 들을 수가 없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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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고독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 고독하게 하시느냐?
아멘.
고독해야 영적인 세계를 볼 수가 있고, 고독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 이거죠.
아멘, 아멘.
아, 그 속에서 이 금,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아멘.
뭐냐면 저도 하나님 음성을 정말 듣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음성이 정말 뭐 지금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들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여.
정말 이렇게 얘기하는 식으로 저한테 들려왔으면 내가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laughs> 아버지, 아버지,
근데 그렇지 않더라 이거죠. 그런데 뭔가 모르게 고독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밀한 중에 그 뭔가 이렇게 깨달음이 오는 그, 그, 어, 형언할 수 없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아버지.
그게 아, 주님의 음성이더라고요. 그 세미하지만 뭔가 이렇게 막 그, 그 말씀을 타고 오는 그런 말씀들이, 아, 음성이 들려올 때가 있더라고요.
아멘. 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그래서 그런 말씀들이 처음에는 저도 긴가민가 했어요.
주여.
처음에는 이게 아, 내 생각인가 라고 긴가민가 했는데 어느 순간에 조금씩 지나가면서 계속 이게 제가 앞에 나와서 이거 하는 이유도 뭐냐면, 아, 주님의 음성이 자꾸 들리니까 아, 이게, 이게 주님의 음성이구나 라는 것을 정말 느끼게 됐어요.
아멘. 아멘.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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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이 말 속에 귀신도 부를 수 있고 이 말 속에 성령님도 부를 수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귀신하고 같이 지금 짝할 수도 있고, 내가 이 말로 정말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면 성령님이 또 나를 붙들어 쓰실 수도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두 가지 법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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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왜 바울이 그, 그냥 쓴 게 아니더라고요.
주여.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가 육체를 갖고 있는 동안까지는 우리가 육체를 갖고 있는 동안까지는 분명히 뱀에게 흙을 먹고 살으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흙은 우리 육체예요. 육체. 우리가 성령님을 아무리 모셨어도 우리의 뱀, 뱀, 분명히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뱀은 종일토록 흙을 먹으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모, 한편으로 모시고 계시, 있지만 또 우리가 육체인지라 그리고 귀신이 우리에게 또한 그 흙을 먹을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아멘. 아멘. 주여.
그러니까 우리에게 미혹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주여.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항상 어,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정말 말로 정말 감사를 많이 해야겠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원망의 말, 불평의 말, 아, 이런 말을 하면 할수록 귀신이 나를 타고 역사하는 것을 정말 많이 느끼니까 우리가 그 귀신에 선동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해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저도 이번에 좀 많이 좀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 아, 이제, 이제 말이 무서워요. 제가 말하는 게 자체가 무서워요. 왜? 와, 이게 진짜 영적 세계를 깊이 알면 알수록 이게 말을 정말 말 한마디가 귀신을 부르고 말 한마디가 성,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니까 아, 이제는 정말 왜 세상 사람들하고 말을 섞고 싶어도 내가 그 말 속에서 귀신의 말 타고 같이 동요를 할까봐 어 이제는 막 두려운 거예요.
주여. 주여. 맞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요즘에는 왠지 모르게 <laughs> 말하기가 싫어.
아버지.
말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